자, 봅시다. 자, 음, 운동 경기와 기술이 합쳐졌을 때 어떻게 되는지에 관한 지문이거든, 전반적으로. 근데 니네한테는 이제 완전 최신식 기술이 아니야. 이미 너무 쓰고 있는 기술이어가지고. 이 교과서가 나올 쯤에는 굉장히 최첨단 기술이었으나 지금은 그렇지 않죠. Every 다음에는 단수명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동사가 삼 인칭 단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모든 운동선수는 try to, try 다음에 to 부정사 하면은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다지? 더 빨리 달리기 위해서, 그리고 더 높게 점프하기 위해서, 또는 become stronger, 더 힘이 세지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Since 뭐 언제부터 지금까지라는 현재 완료 나타날 때 쓰는 거 뒤에 어 그러면은 이십 세기 후반부터, 그럼 천구백 년대거든. 운동선수들은 have been actively taking까지. Take advantage of라는 숙어를 알아야 돼. 뭐뭐를 이용하다, 활용하다고. 적극적으로 활용해 오고 있습니다. 진보, progress 하면 어, 뭐 과학과 기술의 진보예요. 목적은 그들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괜찮죠? 아. 새로운 기술이 is taking, 그 take는 데려가다가 돼 있어. Take A to B 하면은 A를 B로 데려가는 거야. 그래서 스포츠를 another level, 그러니까 다른 단계로 데려간다. 이때 another가 설마 낮은 단계는 아닐 거 아니야. 그래서 높은 단계일 거라고 보고 한 단계 높이고 있다라고 의역을 조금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단계로 데려가고 있다. 기술이 affect는 동사야. 어, 영향을 줍니다. 간접 의문문 how players are trained. 그러면은 뭐야? 운동 선수들이 경기하는 방식. How rules 규칙이 enforce 하면은 이렇게 지켜지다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규칙이 지켜지는 방식, 준수되는 방식. 그다음 how audience 관중들이 경기를 즐기는 방식. 그 다음에 how public 대중들이 exercise 하면 운동하다거든. 운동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친다. 자, 그럼 이미 한 번 더 얘기했어. 앞으로 글이 어떻게 전개될 거냐면 그 기술이 스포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설명한 게 다음에 나올 걸 좀 더 자세하게 이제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거든. 요 순서대로. 선수들이 훈련하는 방식, 경기 규칙을 준수하는 방식, 관중이 경기를 즐기는 방식, 그리고 대중이 운동하는 방식 네 가지 섹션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겁니다. 이제 처음 그 중에서 맨 첫 번째 거는 그거야. 아까 뭐였지? 선수들이 훈련하는 방식. 음. At the start of 이천십사 십오 년 엔비에이, 이게 그 엔비에이야. 농구, 프로농구 시즌이 시작할 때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라는 팀 이름이에요. 이 팀이 were not viewed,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뭐로서? 엘리트 팀이라는 건 잘하는 팀이야. 그래서 강팀으로 여겨지지 않았, 여기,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그 팀은 우승을 했는데 지난 챔피언십, 사십 년 전에 챔피언십 우승해서 마치 롯데 자이언츠 라- 야구팀과 같네. <laughs> 네. 어, 뉴스에도 나오던데. 이렇게 팬이 많은데 이렇게 못하는 팀이 없다며. 어. 그래서 어, 지금 몇십 년째, 삼십 년째 가을 야구를 하지 못하고 있다면서. 이게 엄청난 손실이야. 그러니까 구단에서 봤을 땐 이 많은 팬이 가을 야구까지 가서 이렇게 돈을 많이 벌어줄 수 있는데 <laughs> 그 돈을 다 잃는 거지. 팀이 못해서. 뭐 어쨌든. 그- 그들은 사십 년 전에 우승을 했어. Then 그러고 나서 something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어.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났는데 그들이 begin to win, began to win, 이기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사십 년 전에 우승하고 한 번도 우승 못했던 팀이 뭔 짓을 했는데 이기기 시작했고 game after game 해서 경기마다 이기기 시작했어. 이걸 경기마다라고 쓸게, 이런 걸. 음. 그들의 defense, 수비가, defense 하면 수비고요. 수비가 improved, 개선됐고 그들의 공격이 또 개선됐고 and most of all, 무엇보다 fewer players, 더 적은 선수들이 겪었다. 뭐로? 부상을 겪었다. 더 적은 선수가 겪었다. 부상을. 그게 제일 중요하지. 운동 경기에서 선수가 팀에 한정적이잖아. 그 잘하는 선수가 엄청 많지 않을 텐데 그 main player가 부상을 당해버리면 전력이 확 줄어들거든. 그게 진짜 중요하단 말이지. 모든 사람들이 궁금해했다. What had happened? 이미 이 일어난 일이 봐봐. 과거야. 사람들이 궁금한 것도 이미 더 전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가 궁금해서 반드시 과거 완료를 써야 돼. 그러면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그랬는지 궁금했다. 강조구문 요거 외우세요. 어, 이때 강조구문. 음. 음. 그래서 그들을 그 팀을 바꾼 건 바로 새로운 훈련복, 운동복이었다. 음. 이때 강조구문 여기 나와 있어. 음. 다음 마지막 문장입니다. It was not just, 이것은 그 여기서 그것이 가리키는 건 그 운동복이야. 그것이 평범한 운동복은 당연히 아닙니다. 새로운 수트라는 게 이제 운동복이거든. 새로운 운동복은 스마트 수트였어. That 뭐와 연결된? 모바일, 그러니까 핸드폰 앱하고 연동된 연결된 스마트 운동복이었다 해서 왜 요즘엔 축구 선수들, 운동 선수들 왜 남자 운동 선수들 벗으면 그 브라탑처럼 생겼는데 브라탑은 실제로 아닌데 이렇게 자 차고 있잖아, 그 옷을. 그게 그거잖아. 운동 경기 동안 얼마나 움직이는지, 이 운동 경기장을 얘가 얼마나 뛰는지를 그 옷을 입고 있으면 다 확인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국가대표 선수나 웬만한 저 이제 메인 저기 프로 선수들은 그걸 다 착용하고 있어.
그러면 이제 운동량 빼박 빼박이야. 걸어다니는 놈인지 뛰어다니는 놈인지 다 알 수 있고 체력 얼마나 힘든지 심박수 이거 다 체크하는 옷이거든. 지금은 되게 많이 입고 있는데 이제 이거가 나오던 당시, 이 책이 나오던 당시 십 년 전에는 내가 애들한테 막 설명할 때 애들이 이해가 안 가지. 그런 거 본 적이 없으니까. 되게 신기한 물건이었는데 이제 그런 걸 다 입고 있어. 끝. 그래서 그 워리어스 팀의 이천십사 십오 시즌에 뭐 어떤 변화, 그러니까 그 아니지, 변화를 가져다 준 건 무엇이었나요? 그건 바로 훈련복이었다. 그래서 나와 있는 문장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해석 단어, 자, 워크북 해석, 그다음 단어, 뜻, 스펠링 해서 수요일에 보는데 쌤! 얘네.